공사가 이제 거의 마쳐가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 성문에 문짝만 달면 됩니다. 그 넓은 그 지역을 돌벽으로 튼튼하게 쌓아 올린 것, 거기에 비하면 성 문짝 다는 것은 어찌 보면 아무것도 아닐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제 성벽 공사가 거의 마무리되었다, 완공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근데 이 성벽 공사가 진행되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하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산발랏, 도비야, 게셈입니다. 그들은 조롱하였습니다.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거라고 그들의 사기를 꺾었고 때로는 위협하고 그들이 두려워 떨도록 그 공사를 진행하지 못하도록 그들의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였습니다. 그때그때마다 느헤미야를 비롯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거기에 개의치 아니하고 꾸준히 묵묵히 그 성벽을 쌓아 올렸던 것이죠. 이쯤 되면 그 원수들도 이제 포기하고 인정하고 뒤로 물러설 줄 알았는데 오늘 본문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성벽에 허물어진 틈이 다 메워져 가고 이제 성문 문짝만 다 남았다라는 그 얘기를 듣자 오히려 더 느헤미야에게 도발하고 있습니다. 만나자라고 합니다. 그것도 4번 이상, 5번째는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내면서 계속 느헤미야를 만나자고 합니다. 결국 그 만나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이제 직접적으로 그 느헤미야, 그 민족의 지도자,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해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동안은 간접적으로 자기들의 세를 가지고 이 공사를 방해해 보려고 했는데 이것이 먹히지 않으니 이제는 직접적으로 그 지도자를 흔들어서 내려놓게 해서 그 공사를 또 그 민족의 하나됨을 흐트러 놓겠다라는 그들의 전략이죠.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너무나 중요하고 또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처음 시작할 때에 그 성전을 건축할 때도 그랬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 공동체를 재건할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이 성벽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미 그 전에 있던 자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우리도 그 일에 좀 관여하자, 우리도 함께 하자라고 할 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감하게 너희들이 상관할 바가 아니다. 이것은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구별된 우리의 사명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너희들과 타협하고 세상의 방법을 가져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이 일을 감당할 것이다 라고 굳게 결단하고 사역을 감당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그때부터 해서 우리들의 원수들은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저항합니다. 우리가 넘어지도록 우리의 걸음걸음 앞에 돌무더기를 놔두는 것이죠. 올무를 놔두는 것이죠. 궁덩이를 파놓은 것입니다. 그런데도 거기에 굴하지 않고, 물론 때로는 공사가 중단되기도 하고 그 마음 가운데 혼돈이 있기도 하고, 또 우리가 어제 읽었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그 성벽을 건축하느라 그들의 생계를 제대로 돌보지 못해서 굶고 또 가난해지고 그의 경제 형편들이 어려워지는 그 가운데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멈추지 않고 성벽을 재건해 나가는데, 그 끝 마지막에 이를 때에 오히려 우리의 원수들은 더 극악하게 악랄하게 그들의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서 이제 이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의 리더십을 흔들어 놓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또 우리의 신앙의 자리에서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합니다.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 그것이 내 이웃이고 내 형제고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안에는 우리도 알지 못하는 궤계가 숨어있고 관계가 숨어있는 것이죠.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깨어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편지를 보냅니다. 좀 만나자. 근데 그는 알죠. 아, 이것이 나를 해하고자 함이구나. 내가 만나지 말아야 하는 자리이구나. 늘 깨어있지 못한다면, 방심한다면, 그래, 이제 공사도 다 끝나가는데 도대체 무엇인지 마지막에 재뿌리지 못하도록 이번엔 내려가서 내가 없어도 이 성벽 문 다는 것쯤이야 하고 내려갈 수 있지요. 하지만 그는 깨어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가서는 안 될 때이다. 방심해서는 안 될 때이다. 내가 있는 이 자리를 내가 지켜야 할 때이다. 왜 느헤미야는 그냥 구성원 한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사실 그는 지도자입니다. 지도자의 공백은 공동체의 혼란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 나라 이 민족의 그 지도자의 공백이 많은 국민들을 어수선하게 하고 있지요. 마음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형편, 경제적인 부분, 외교적인 부분, 또 국내를 다스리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어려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집안의 부모님들, 지도자, 어른, 그 어른의 자리가 흔들릴 때에 그 자녀들은 우왕좌왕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신앙의 믿음의 지도자들의 그 자리가 흔들릴 때에 교회 성도들의 마음은 갈팡질팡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그렇기 때문에 우리 원수들은 마지막까지 성벽이 완성된 이후에도 아마 그들은 도발할 것입니다. 이쯤 되면 포기하겠지. 이쯤 되면 그들의 시도와 그들의 그 악한 궤계가 멈추겠지. 다 됐는데 뭘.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바로 이 방심입니다. 성벽이 재건될 수 있었던 것은 끝까지 깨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끝까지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동시에 우리의 사역이 하나님 나라 오시는 그날까지 그 완성이 이룰 때까지는 무엇이 있냐면 원수들의 방해가 더 극악하게 더 악랄하게 우리 가운데에 밀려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못해서도 아니요, 내가 실수해서도 아니요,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큰 시련과 아픔과 어려움이 밀려온다라는 또 하나의 시각을 여러분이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죄로 인함이 아니고 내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해서도 아니고 오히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나 한 사람 내 한 마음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 열망이 하나님의 성벽을 하나하나 수축해 나가는 그 과정이 하나님 보시기엔 기쁜 것이고요. 반면에 원수들 보기에는 초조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 일 없는 것처럼 궤계를 하다가 이제는 협박하고 겁박하고 해하고자 하는 직접적인 공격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2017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와 그 인도와 평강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정말 온전히 서 있다라면 동시에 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과 같은 자들로 인해서 우리는 힘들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아, 비록 힘들지만 내 몸이 힘들고 내 가정이 힘들고 내 일터가 힘들고 심지어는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힘들지만 이것이 우리가 그 성벽을 재건하는 그 여정 중에 있기 때문에 오는 고통과 어려움이겠구나. 만약 우리가 공사를 중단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한 여정을 중단한다면 더 이상 원수들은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다. 이제 다른 곳에 가서 다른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려고 하겠죠. 이미 멈추었고 이미 무너진 공동체에 와서 원수들이 무엇을 하겠습니까?
하지만 원수들의 그 반항이, 그 도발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면, 우리 가운데 은혜와 평강을 누려하지만 동시에 아픔과 괴로움과 문제들이 속속 일어난다면, 여러분 그것을 영의 눈을 떠서 바라보시고 해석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 공동체가 온전히 세워지는 것을 저 원수들은 시기하는 모양입니다. 이곳에 빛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에 이 지역의 어둠이 물러갈 것을 우리의 원수들은 두려워하는 모양입니다. 지금은 저렇게 극악하게 우리를 저항하고 우리의 이 귀한 아름다운 역사를 방해하지만 우리 믿음의 공동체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동일한 깨달음을 주셔서 우리가 있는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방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끝까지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내가 있어야 할 자리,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내 형제자매가 있어야 할 그 자리를 지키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에 소중하지 않은 분이 없습니다. 예전에는 제사장이 따로 있었고 선지자가 따로 있었고 예언자가 따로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별하여 부르신 이후에는 그 보혈로 구속하여 대속하여 우리를 다시 사시게 한 이후에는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거룩한 나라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 지도자라고 하면은 그것이 목사다 이렇게 얘기하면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대 21세기의 교회에서는요, 모든 이들이 지도자입니다. 때로는 목사도요, 성도 한 분의 아픔과 슬픔으로 인해서 흔들릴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모두가 영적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저를 동일하게 에스라로 느헤미야로 부르신 것이지요. 제일 문제가, 제일 어려움이 무엇입니까? 나 하나쯤이야. 나 하나쯤이야 어떠리. 근데 그 하나, 그 빈자리 하나가 생길 때부터 사실 그 완성에 가까웠던 공동체는 위기를 맞게 되는 것이지요. 왜 느헤미야 말고 더 훌륭한 지도자가 없었겠습니까? 후계자가 없었겠습니까? 잠시 맡겨놓고 그에게 이 마지막 과업, 이제 얼마 남지 않고 문짝만 달면 되는 것 남겨놓고 내려가 볼 수도 있지요. 하지만 끝까지 자기 자리를 지킨 느헤미야. 그리고 원수들의 그 강한 저항에도 위협에도, 특별히 후반절에 나오면 그들의 악한 궤계가 있지요. 거짓 소문을 퍼뜨리고 누명을 씌우려고 하고 그로 인해서 두렵게 하고 조마조마하게 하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힘이 분산되도록 하는 그들의 전략들.
끝까지 우리 원수 마귀는 우리 예배 공동체 안에 가라지를 뿌릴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의심과 근심을 뿌려놓을 것입니다. 때로는 흑색 선전이 난무할 수 있습니다. 참이 아닌 거짓을 마치 진리인 것처럼 우리 귓가에 속삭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무엇을 생각하시겠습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선한 뜻만 묵상하십시오. 지금 들려지는 이 얘기에 내가 반응하는 것이 교회의 덕을 위함인가? 지금 사람들이 수군수군하는 것에 내가 동참하는 것이 과연 교회의 덕을 위함인가? 내가 의심하고 두려워하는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덕을 위함인가? 그렇다면 하나님의 덕을 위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 주변의 사람이 흔들릴지라도 나도 동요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도 내 자리에서 감당해야 할 그 감당, 그 사명을 온전히 지속해 나가는 것. 그럴 때 또 다른 누군가도 갈 바를 알지 못했고 우왕좌왕했던 이들도 다시 제자리를 찾게 되는 것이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제자리에 모일 때에 이 성벽의 완성은 가까워져 오는 것입니다. 우리 광주동산교회 회복은 결국 우리 모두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거짓 영에 휘둘리지 말고 하나님이 처음 부르셨던 그 자리, 그 자리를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부름받은 그 자리를 지킴으로 이제 남아있는 성문 문짝을 다는, 그리고 온전히 성벽까지 완공하는 그 역사에, 그 현장에 우리 모두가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